여름이 다가오면 늘 고민하는 휴가룩 때문에 머리가 아프지 않으셨나요? 매번 똑같은 스타일의 식상한 옷장을 바라보며 어떤 원피스를 입어야 할지 고민이 많았습니다. 그리고 시원한 소재의 반팔 원피스를 찾다 보니 원하는 디자인이나 색상을 찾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여러 쇼핑 사이트를 돌아다니며 이것저것 비교해도 피곤한 순간이 반복되곤 했습니다. 그 고민을 해결해준 것이 바로 마코코 브이넥 에스닉 보헤미안 반팔 롱 원피스입니다. 매일 입고 싶은 디자인으로 상체는 여유로운 브이넥과 소매의 디테일이 돋보여요. 쉬폰 소재로 만들어져 통기성이 좋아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롱한 기장감 덕분에 움직임이 자유롭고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. 스타일을 살리면서도 편안함을 잃지 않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이제는 휴가를 가더라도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현재 사 점 오 점의 높은 평점을 자랑하며 백오십 개의 리뷰가 달린 이 제품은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여름에 특히 잘 어울리는 원피스로 강력 추천하고 있다는 후기도 많습니다. 품질에 대한 믿음이 생기면서 재구매율도 높아지고 있는 중입니다. 저도 이 제품을 통해 여름 바캉스에서의 고민을 덜게 되었습니다. 여름을 맞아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원피스를 한번 입어보는 건 어떨까요? 스타일과 편안함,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